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히브리서 십 장 삼십구 절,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우리 함께 교독합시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함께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다 같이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아멘. 우리 자리에 앉으셔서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지는 해 뜨는 믿음, 지는 해 뜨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 모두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그죠? 무슨 장이라고 합니까? 앞에 별명이 있습니다. 믿음장. 그죠? 예. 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많은 증거를 얻었느니라. 그러면서 십일 장이 쫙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믿음장 히브리서 십일 장 바로 앞에 나오는 장이 몇 장입니까? 예, 십일 장 앞이니까 십 장이겠죠. 그렇죠? 예, 십 장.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읽은 말씀이 바로 이 믿음의 속성이 무엇인가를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하게 우리 세 가지로 우리가 믿음의 속성을 생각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생을 얻게 되었는데, 여러분 영생을 얻으셨습니까? 예, 우리 어르신들 표현대로 그죠? 예, 천국 가실 거 확신하십니까? 예, 물론 천국은 가, 가기도 하지만은 우리는 온 것입니다. 그죠? 그렇지만 우리가 어, 이 땅의 삶을 마감하게 될 때 우리는 천국에서 주님 품에서 눈 뜰 줄로 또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그 영생을 받았냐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받았습니까? 주 예수를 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죠? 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믿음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운명처럼 우리는 믿음이 아니고는 살 수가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삼십팔 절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이다. 로마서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으로 하지 아니한 모든 것이 너무 충격적으로 말씀하세요. 믿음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은 뭐라고요? 죄래요. 어떻게 믿음으로 하지 않은 게 죄가 돼요? 왜? 믿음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끊어버리고 내 힘으로 내 의로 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게 죄라.
그래서 믿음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은 죄라고까지 말씀할 만큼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오늘은 믿음의 세 가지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간단하게 함께 한번 묵상하면서, 아, 이게 믿음이구나. 이게 믿음의 속성이구나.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거를 말하는 거구나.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담대함입니다. 따라합시다. 담대한 믿음. 예, 믿음의 속성은 담대한 거예요. 삼십오 절 말씀으로 가라고 있죠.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여러분, 믿음의 속성은 뭐라고요? 담대한 거예요. 담대한 것은요, 두 가지입니다. 무엇에 대한 담대하냐면, 첫째로 세상에 대해서 담대합니다. 두 번째로는 무엇에 담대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담대합니다. 이 두 가지 담대함이 우리의 믿음이 갖게 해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 앞에서 쫄면은, 죄송한 말하면 쫄면은 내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오늘 이 삼십오 절 바로 앞부분에 세상에서 믿음의 성도들이 어떠한 고난과 핍박을 이겨내는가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너희들은 담대한 믿음을 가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맹호도라고 하는 겸재 정선이 그렸나요? 이 맹호도라는 호랑이 그림 아마 여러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죠? 미술책에서도 봤고 다 한 번쯤 우리, 그죠? 어린 시절 교육 받을 때 다 한 번씩 봤을 거예요. 어떻습니까? 막 수염이 이렇게 쫙 막, 막 번쩍번쩍한 수염이 그려져 있고 막 세필로, 그죠? 쫙 어떻게 붓으로 그렇게 그런지 모르겠어요. 호랑이의 틀이 송송하게 나 있고 어금니는 어떻습니까? 와, 막 날카로운 이빨이, 눈은 너무 더 무섭죠. 막 금세라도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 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들이 그 맹호도를 보면서 뭐라, 뭐라고 말해요? 와, 진짜 같네. 진짜 잘 그렸다. 막 튀어나올 것 같다. 어쩌면 이렇게 잘 그렸나 라고 감탄은 하지만 그 맹호도를 보면서 무서워하는 사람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무서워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 맹호도를 보고 도망가는 사람은 없어요. 세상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게 종이 호랑이에요, 여러분. 그게 종이 호랑이에요. 튀어나올 것 같고 죽일 것 같고 번쩍번쩍하고 멋있게 그렸지만은 그것은 우리를 죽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그러니까 이 세상의 종이 호랑이 같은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가지고 해야 될 게 뭐라고요? 담대함입니다. 할렐루야. 코로나가 터졌을 때 교회들이 침잠하고 또 교회 예배가 폐쇄되고 믿음이 잃어버리는 것 같고, 특별히 여러분 한국에서는 얼마나 핍박이 많이 심했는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교회만 골라가면서 핍박을 하냐 이거지. 교회만 골라가면서. 다른 종교기관에서 모여서 뭐 종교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기사화 삼지 않는데 어떻게 교회에서만 모이는 걸 이렇게 핍박을 하냐 이거죠. 그래서 교회가 핍박하고 교회가 힘들어질 때 많은 이, 이 목회자들이 그러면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이 핍박들을 이겨냈는가? 실제로 초대교회에서 전염병이 돌고 역병이 돌았을 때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그것을 이겨내는가를 찾아봤습니다. 놀라운 사실이에요. 여러분 요즘에는 이 전염이 된다라고 하는 이 개념이 있잖아요. 그죠? 감기가 걸리면 어떻게 마스크를 쓰고 교회 안 나옵니다. 또 혹은 격리합니다. 왜요? 전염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이 세균에 대한 이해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현미경이 발견되면서 비로소 이십 세기 초반에 세, 세균에 대한 이해가 있었어요. 그 전까지는 세균이 뭔지를 몰랐어요. 세균이 뭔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로로 없는지 어떻게 감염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병자가 생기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그냥 갖다 버립니다. 역병이 돌면은 그냥 길거리에 그냥 내, 내놓습니다. 그냥. 왜? 집 안에 있으면 이게 예, 역병이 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길거리에 병자들이 즐비한 거예요. 역병이 돌기 시작하면. 그러면 이 부모도 갖다 버리고 자식도 갖다 버리고 가족도 갖다 버린 이 병자들을 누가 거뒀느냐? 크리스천들이 거둔 거예요. 다. 왜? 예수님이 한 것을 그들은 보았거든요. 예수님이 병자들을 어떻게 대하셨는가를 그들은 직접 눈으로 보았거든요. 예수님이 문둥병자를 어떻게 만졌는지 그들은 직접 보았거든요. 예수님이 앉은뱅이를 어떻게 일으키셨는지 그들은 직접 보았거든요. 그것을 그들이 직접 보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도 그렇게 해야지. 우리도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서 그 가족도 버리고 부모도 버린 그 병자들을 어떻게 해요? 자기 집으로 데리고 와서 간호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낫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오히려 자기들이 어떻게 병에 전염이 됩니다. 그래도 이 사람들은 아랑곳하지 않아요. 왜? 믿음이 있거든요. 왜? 내가 이렇게 병 걸리면은 나의 우리 교회 A 집사가 내가 이 사람을 거둔 것처럼 나도 어떻게 거둬줄 거라는 거예요. 내가 병기 걸리면은 왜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다른 크리스찬들은 나를 거두어 줄 거라는 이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확실한 믿음의 연대가, 믿음의 연대가 그리스도 하여금 그 모진 역병들을 감당하고 오히려 세상을 향해서 섬김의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료들을 이렇게 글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감추어졌던, 알지 못했던, 우리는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니것 내 것 쓰고 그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더라는 거예요.
그럼 이 믿음의 담력이 어디서 났느냐? 믿음의 담력이 어디서 났느냐? 여러분들 이지선 자매가 그리고 또 그죠? 어, 믿음의 어려움들을 이겨낸 사람들이 간증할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던가요? 마음의 감동이죠, 그죠? 그리고 힘 없, 이 낭망하고 절망하다가도 아, 나도 저렇게 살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믿음의 소망함들을 갖습니다. 그죠? 예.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그 믿음의 소망을 가졌을까요? 콜로세움에서 사자밥이 되어 죽어가면서도 얼굴에 평온함을 잃지 않는 거예요. 그 무서운 맹수가 와서 우리 아버지의 우리 어머니의 가슴팍을 풀어 헤치면서 내장을 끄집어내면서 발기발기 살점을 찢어져 나가도 그 얼굴에 웃음이 펼치지 않는, 그러면서 하늘을 향해서 주 예수의 나의 영혼을 맡깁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믿음의 담력을 얻었던 거예요. 여러분, 스데반이 어떻게 죽었습니까? 스데반이 죽을 때 그의 얼굴이 어땠습니까? 그것을 본 성도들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죠? 아, 저거구나. 저렇게 사는 거구나. 저게 진짜 믿음이구나. 저게 정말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주 예수의 나의 영혼을 스데반이 직접 보았잖아요. 그죠? 예? 하늘 문이 열리고 예수께서 그 두 팔을 벌려 자기의 영혼을 받아주신 그 예수님을 보고 스데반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지켜보았습니까? 그 자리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지켜본 거예요. 그게 뭐냐면 믿음의 담력이라는 거예요. 직접 보고 직접 그 자리에 있으니까는 무엇이 담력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의 담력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여러분 믿음을 격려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설픈 세상의 위로 말고, 그죠? 그냥 응석바지 그냥 등들어지는 이런 위로 말고 정말로 내가 주님 앞에 믿음의 담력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내가 주님 앞에 살아가는 그 모습을 누군가 볼 거예요. 반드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성도들이, 동료들이, 주변 사람들이 아, 신앙생활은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 직분은 저렇게 감당하는 거구나. 아, 주님 앞에 섬기는 건 저런 모습이구나. 이걸 여러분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이 담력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의 담대함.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 믿음의 담대함이 있으니 주님 앞에 섰을 때 마음이 어떻습니까? 떳떳하죠. 담대하죠. 부끄러울 것이 없어요. 그죠? 여러분 인생에 실패해가지고 주님 앞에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내 인생에 가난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부끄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무엇 때문에 부끄러워야 됩니까? 나의 믿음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해야 돼요.
그게 없음을 부끄러워해야 돼요. 내 인생에 별로 이루지 못한 것 같아. 주님 내게 팔십 년의 세월을 주셨는데 주님 내가 인생 헛산 것 같이 이뤄놓은 것이 없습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은 결코 우리들이 얼마나 이루었는가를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주님 앞에 진실되었는가, 얼마나 거짓이 없었는가, 얼마나 내 신앙과 삶이 일치가 되었는가, 내가 은혜 받았다고 하는 그 은혜와 나의 삶이 얼마나 하나가 되었는가, 내가 입으로 고백하는 그 신앙의 고백이 얼마나 나의 삶과 하나가 되었는가, 그걸로 우리를 평가하세요. 그게 없을 때 우리는 주님 앞에 쫄 수 있습니다. 두렵습니다. 심판이 두렵습니다. 주님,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내게 시간을 좀 더 주세요. 아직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습니다. 아직 내가 못한 일이 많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그죠? 주님 앞에 그의 인생을 불사르지 못했기 때문에 아쉬움이 남는 거예요. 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자기를 온전히 불사른 사람은, 온전히 내어줄 수 있는 사람, 내어준 사람은 뭐라고 고백할까요? 이제 다 이루었다. 더는 못합니다. 이게 바울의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내가 관유와 같이 온전히 부음받고, 디모데후서에서 고백합니다. 온전히 내가 부음받고 이제 내가 바랄 것은 주님께서 나에게 상 주시는 것 외에는 내가 아무것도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 이게 주님 앞에 갖는 무엇입니까? 담대함이라는 거예요. 떳떳함이라는 거예요. 주님 만나도 나는 하나도 부끄러울 것이 없어. 최선을 다했어. 이러한 담대함을 갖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자, 오 장 십오 절, 요한일서 오 장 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실 줄로 믿습니까? 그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무엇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앞부분에 보게 되면 히브리서 뭐냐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뭐라고 규정하냐면요, 믿음대로 살아가는 삶. 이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믿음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래요. 히브리서 십 장 앞부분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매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율법을 잘 지키면서 바른 생활로 살아가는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래요. 그러면 그죠? 오늘 요한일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믿음대로 살 수 있도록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믿음대로 살 수 있도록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요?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말씀에서는 원수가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라고 하는데 주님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능력을 주세요 라고 하면 어떤 능력을? 왼뺨을 들이댈 수 있는 무엇을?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믿음의 간구를 하게 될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담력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담력이 생깁니다. 이러한 믿음의 담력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삼 절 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담력을 주시는 또 하나가 있는데 무엇을 잘 감당하면요. 여기서도 집사라고 했다고 우리 장로님들은 또 나는 아니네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권사님은 나는 아니네가 아니고 직분을 잘 감당하는 것. 여러분, 직분의 속성이 뭡니까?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내게 맡겨주신 그 책임을 완수해내는 순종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순종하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일에 순종을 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것이 뭐라고요? 담력이래요. 담력. 우리 막내가 앉아있지만 우리 막내가 떳떳하게 저에게 와가지고 아빠 아이패드를 착 내밀면서 아이패드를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지? 그지 민유야? 아이패드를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는 어떤, 언제 민유는 아빠에게 아이패드를 할 수 있게끔 탁 해달라고 요구를 하지? 숙제 다 했을 때. 그죠? 책 읽고 수학 문제집 풀고 성경 읽고 그 다 하면 어떻게 아이패드를 딱 가져와서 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시키는 거 다 했다는 거죠. 그죠? 시키는 거 다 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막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문 열고 들어가면 막 감춥니다. 이렇게. 이건 담력이 아니죠. 그죠? 이건 담력이 아니죠. 그게 쪼는 거죠. 하나님 앞에 담력을 얻는 사람은 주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인생의 소임을 다 하려고 할 때 거기에 올인하고 거기에 최선을 다한 사람은요, 주님 앞에 어떻게 해요? 담력을 얻고 이게 주님께 주신 뭐랍니까? 상이랍니다. 여러분, 상이래요. 이 담력이 생기면 더 큰 일도 감당합니다. 더 큰 그릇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이러한 믿음의 직분자들, 사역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직분 안 준다고 안달할 수 있는 우리 하나로교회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도 할 일 없어요? 목사님 제가 또 어떤 일을 더 할까요? 주님 제가 올해는 어떤 사역을 할까요?
이렇게 주님께 주시는 담대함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믿음의 속성은 뭐냐면요, 인내함이에요. 믿음은 인내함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무엇이요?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무엇이라? 증거다. 바라는 것이라는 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보지 못한 것은 아직 내 눈앞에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가지고 있는 궁극적인 속성은 뭐냐면은 기다리고 참아야 되는 거예요. 하, 기다리고 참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 인생 자체가 여러분 기다리고 인내함의 연속이에요. 그죠? 자, 우리 이제 민유도 예를 들었으니까 이제 큰 놈도 예를 들어야죠. 우리 큰 놈은 지금 막 간절히 기다리는 게 하나가 있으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뭘 간절히 기다리냐면은 운전면허가 따고 싶은 거예요. 막 운전이 하고 싶어 죽겠는 거예요, 그냥. 왜? 자기 친구들은 뭐 퍼밋 받아가지고 또 뭐 차가 몰고 다니는 게 있으니까는 운전면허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놈이 하니까는 옆에 동생들도 뭐 저 막내도 막 앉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기어놓고 하는 걸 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빠 N은 뭐야? D는 뭐야? 이렇게 하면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저 옆에 앉아가지고 오는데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무리 내가 운전을 하고 싶어도 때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죠? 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나이가 돼야 되고 legal age가 돼야지 운전을 비로소 할 수 있는 거죠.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할 수 있는 거를 빨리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도 기다리지만 또 어떻습니까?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이거 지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뭐 해야 돼요? 인내해야 돼요. 그러니까 인생은 끊임없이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는 것인데, 이 참고 기다리는 것을 어떻게 기다려야 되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기다려야 돼요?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기다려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지금 일어난 것처럼, 마치 지금 운전할 것처럼, 마치 지금 내가 운전석에 앉아 있는 것처럼, 마치 내가 주님께서 이미 주님 앞에 내가 상받을 자인가 자인 것처럼 우리가 상상하고 생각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인내할 때 막상 그 순간이 딱 다가왔을 때 어떻게 그것을 해낸다라는 거죠. 오늘도 제가 집에 가서 잠깐 깜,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과 본머스와의 경기를 제가 보고 왔으면 삼 대 일로 이겼는데, 아, 손흥민 선수가 두 번째 골을 넣었는데 기적같이 생각지도 못한 골, 골키퍼가 경기가 끝나고 나서 막 화가 나가지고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손흥민의 슛하는 각도를 다 연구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전 게임들도 본머스 팀이 이겨야 된다고 지금 오 연승하고 육 연승째 이어가야 되는데 이 토트넘 팀의 그 공격 루트를 다 연구하고 다 암송하고 암기하고 딱 외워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손흥민 선수가 두 번째 골을 넣었는데 자기가 생각지도 못한 각도로 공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완전 노골처럼 이게 쫙 휘어가지고 그림처럼 딱 들어가니까는 이 골키퍼가 손을 못 쓰고 골을 먹어버린 거예요. 억울해가지고 게임 끝나고 나서 막 화를 내면서 어떻게 그렇게 공을 찰 수 있냐는, 어떻게 그렇게 공을 찰 수 있냐.
제가 그랬죠, 속으로. 연습했으니까 그렇게 차지. 매일같이 공을 천 개씩 슛 연습을 하니까 그렇게 차지. 눈 감고도 그 사람은 그렇게 찰걸? 눈 감고 골대를 향해 공을 차도 그 사람은 공은 그렇게 들어갈걸? 뭡니까? 연습하는 거예요. 마치 실전 상황을 상, 가정하고 마치 실제 그것이 일어난 것처럼 끊임없이 뭐예요? 그 실상이 눈앞에 있는 것처럼 연습하게 될 때 그 상황이 탁탁 치게 되면 어떻게, 나도 모르게 어떻게 해요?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걸 가리켜서 뭐라고 말합니까? 제가 우리 아이들은 늘 얘기하는 muscle memory. Muscle memory. 믿음의 머슬 메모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요, 우리 성도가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사람은 그 시간이 그때가 왔을 때 그것을 믿음으로 해내는 믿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그냥 한량없이 기다리기만 하면, 믿음 없이 세월아 네월아, 믿음 없이 빨리 이 시간이 지나가기를, 그렇게 하면 지나가 나서요 내 믿음이 자라질 않아요. 그냥 억지 춘향으로 시간을 때운 격밖에 안 돼요. 그냥 고난을 감내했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 고난과 어려움을 믿음을 붙잡고 통과하고 믿음으로 붙잡고 그 고난과 어려움이 오기를 우리가 준비하면서 대비하는 사람은 고난과 역경이 지나고 나면요 자기의 믿음이 성장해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물러나지 않는 믿음이에요. 믿음의 속성은 뭐라고요? 물러나지 않는 거래요. 삼십팔 절 마지막으로 함께 한번 읽어보실까요? 다 같이 한번 삼십팔 절을 읽어봅시다. 아, 삼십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뒤로 물러나는 것은 믿음의 속성이 아닙니다. 믿음의 속성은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전진하는 거예요. 전진하는 것에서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해요? 자라가고 커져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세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시면, 타락하면서부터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앞을 내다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끊임없이 일해오신 거예요. 시간은요, 앞에서 와서 뒤로 흘러가는 것이지 뒤에서 거꾸로 와서 앞으로 흘러가지 않아요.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이에요. 기독교의 역사관은, 기독교의 세계관은 불교의 세계관, 힌두교의 세계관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그죠? 기독교의 세계관은 분명합니다. 무엇이 있습니까? 처음이 있고 무엇이 있습니까? 끝이 있어요.
그리고 이 처음에서 시작해서 끝을 향해서 어떻게 해요? 나아갑니다. 발전해 갑니다. 성취해 갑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계시록 이십일 장 우리가 읽은 것처럼 새 하늘과 새 땅이 오게 될 때 온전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역사관이에요. 이게 우리의 세계관이에요. 윤회에 돌고 도는 역사관으로는 설명이 안 돼요. 윤회의 역사관으로 어떻게 시작을 설명합니까? 시작이 없는데 어찌 끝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은 어떻게 해요? 윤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해서 관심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부터 벗어날까에 관심이 있죠. 그게 뭐예요? 해탈이에요. 이 돌고 도는 이 겁에, 어, 겁이, 이 겁이 뭐냐면 우주가 한번 생기고 없어지는 게 한 겁이에요. 이게 겁. 그럼 어떻게 생겼는지 그건 몰라. 그 이 겁에서 어떻게 내가 빠져나가는 것이 그들의 유일한 목적이에요. 성경 말씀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알파와 오메가 되십니다. 처음이 있고 끝이 있고 그 끝을 향해서 우리는 나아가는데 이 나아가는 이 믿음 가운데 우리는 무엇하면 안 된다고요? 물러나면 안 되는 거예요. 뒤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은 비상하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비행기에는요 후진기어가 없어요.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그죠? 비행기에는 후진기어가 없어요. 그럼 비행기는 후진할 때 어떻게 합니까? 왜? 레커차가 와가지고 끌어가요. 레커차가 와가지고 끌어요. 여러분, 비행기가 뒤로 쫙 갈 때 이렇게 뭐 혹시 보시면 이렇게 보세요. 큰 레커차가 바퀴를 두 개를 딱 달고는 걔가 이렇게 쫙 끌어가요. 그럼 비행기는 뒤로 가는 거예요. 후진기어가 없습니다. 비행기가 이로 갈 때는요, 앞을 향해만 나아가요. 그럴 때 비행기는 비로소 뜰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비상하는 믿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고백합니다. 이미 한 것은 무엇하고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상을 향해서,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고 나아가노라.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가 얼마나 많은 일들을 이루었습니까? 유럽을 복음화를 시키고요, 수십 개의 교회를 세우고 수만 명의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 황제에게도 복음을 전한 기독교의 새로운 역사를 썼던 위대한 인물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다 잊어버린대요. 다 잊어버린대요. 고린도 교회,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골로새 교회, 그죠? 예, 뭐 수많은 교회들, 자기가 개척했던 그 교회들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또 시키실 일이 없는가, 그 일을 사모하면서 바울은 전진, 전진, 전진 앞으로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목표를 향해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그러한 믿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나간 거는요 끝이에요. 그죠? 지나간 건 돌이킬 수 없어요.
지나간 거는 후회밖에 우리에게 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죠? 껄껄껄껄 what if what if what if 하는 것은 결코 우리 믿음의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할 것인가? 그래, 쓰러졌어. 그래, 실패했어. 그런데 우리는 실패할 인생이 아니야. 우리는 여기서 망할 인생이 아니야. 의인은 엎드려지되 영원히 쓰러지지 않는 것은 주께서 저를 붙잡으심이니라. 시편에 고백했어. 그래, 그러면 하나님, 지금부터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부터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주님, 지금 나를 쓰러진 나를 어떻게 일으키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바라보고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은 별과 같이 빛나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음의 속성이에요. 그리고 나서 십일 장으로 가면 이렇게 살았던 믿음의 선진들이 쫙 펼쳐집니다. 그렇죠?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고, 에녹은 믿음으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고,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그렇죠? 믿음으로 이삭은, 그래서 믿음의 수많은 선진들이 걸어갔던 그 걸음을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이름도 하늘의 별과 같이 주님 앞에 주님의 성경책에, 아니 생명록에 기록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신자겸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갔고, 여러분들의 모든 이름들이 그렇게 기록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주님 앞에 기억되는 인생들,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들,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담대함과 인내와 전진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끊임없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해 더 새로운 믿음으로 소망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펼쳐 보일 그날을, 새로운 일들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또한 하나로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